압박이 필요할 때, 관절이 원할 때 탄력으로 잡아준다. 인크레디웨어.
안녕하세요. 트롯 프린세스 가수 오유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음식 이름이요? 마라? 마라 맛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어, 마라가 약간 진하고 구수한 느낌도 있는 반면에 좀 맵고 얼얼한 느낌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제 무대를 보고 깊은 이제 저의 보이스, 그리고 약간 조금 매콤하고 얼얼한 저의 춤까지 더해서 마라 맛 아닐까요? 어, 일단 더트롯쇼를 굉장히 자주 왔던 사람으로서 벌써 마지막 방송이라니 너무 아쉬운데, 또 아쉬운 만큼 또 내년엔 더 좋은 더트롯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는 거니까 어, 그래도 아쉬운 마음을 좀 마음속에 좀 조그만하게 남겨두고 또 새로운 더트롯쇼를 위해 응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며칠 전에 십일월 육일에 제 신곡 썸이라는 곡이 나왔는데요. 그 곡이 진짜 이 년 만에 나온 곡이에요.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기대를 해주셨는데, 어, 이 년 동안 저 기다려주시고 많이 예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앞으로도 제 신곡과 함께 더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수고하셨어요.